이천이십 수능완성 사 강 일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인데, 자, 이 단락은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벌써 느낌은 오지. 첫 번째 문장이 이제 메인이었어. 자, 이게 사실 메인이었다. 근데 이게 메인인지 아닌지 바로 첫 번째 문장만 딱 읽고 알 수는 없어. 자, 그런데 어떤 식으로 찾는지 또 너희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할게. 일단은 이렇게 접근하라고 했지. A는 B다. 과연 이 단락에 있어서 A에 해당하는 소재는 뭘까? 그리고 그 소재가 어떻다는 건지. 자, 그럼 구체적으로 들어가자. The way, 방식이야. 어떤 방식? 사람들이 어떤 풍경 또는 전경을 형성하는 그러한 방식이 종종 반영합니다. 지배적 문화를 반영합니다. 이랬어. 자, 근데 이 내용이 벌써 general하지 않니? 굉장히 general해. 굉장히 포괄적이야. 자, 이런 부분이 나왔을 때 보통 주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가 나오느냐? In a highly commercialized, 매우 상업화된 환경, 뭐와 같은? 미국과 같은 매우 상업화된 그러한 환경에서 it is not surprising, 놀랍지 않습니다. 가주어 진주어네 뭐가? 많은 어떤 전경들이 are seen, 보여지는 것. 어떤 상품으로서 전경, 그러니까 풍경들이 보여지는 것은 그렇게 놀랍지가 않대. 음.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오지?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환원, 바로 이 말을 한 번 더 하는 거야. 그들은 are valued, 어, 가치 있어집니다. 어, 그들은 가치가 있습니다. 바로 이거는 풍경이지, 풍경. 그러한 풍경, 전경들은 가치가 있습니다. 뭐 때문에? 그들의 어떤 시장 잠재력 때문에 가치가 있다. 바로 이게 바로 앞에 말이다. 얘기가 되지. 자, 그러면 벌써 느낌이 살짝 오는 게 지금 바로 밑에 문장에서 뭐가 나왔지? 미국의 예가 나왔어. 미국의 예가. 그럼 이게 무슨 얘기야? 일반적인 얘기를 하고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들어가는 거야. 구체적인 얘기. 사실 이러한 경우 밑에서 이 얘기를 전체적으로 뒤집는 어떤 however 같은 역접이 없으면 사실 첫 번째 문장이 거의 주제문이라고 봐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한번 봐봐라. 밑에 보면 쭉 보면 알지만은 어떤 뒤집어지는 얘기가 없어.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이렇게 연결사를 통해 가지고 쭉 설명하고 있어. 물론 뭐 이 단락 같은 경우는 변형 문제 나온다 그러면 이제 뭐 문장 넣기 또는 연결 순서 문제 이런 걸로 이제 나오게 되겠지. 그지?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단락 전개가 딱 됐을 때, 아, 바로 첫 번째 문장 이게 바로 주제문이구나. 그거를 너희가 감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다. 자, 그러면 이제 계속 구체적인 얘기가 진행이 될 거야. 응? 자, 그러면 이거 내용적으로는 무슨 얘기야? 어? 사실 뭐 풍경이 어떤 상품화되었다는 거잖아.
근데 우리나라를 생각해도 그러지 않니? 요즘 어떤 각 지역에 있어서 어떤 특색, 특징을 굉장히 막 이제 많이 강조를 하잖아. 그지? 어떤 풍경에 있어서 뭐 그 설악산 같으면 뭐 울산바위, 뭐 예를 들어서 경주 같으면 뭐 첨성대 막 이런 식으로, 그지? 어떤 그러한 풍경들을 하나의 상품화시켜서 관광객을 끌어들이려고 하잖니. 바로 그 얘기를 생각하면 쉽게 이해가 될 거다. 자, 그러면 일단 구체적으로 가자. 자, 거주민들은 디벨롭, 정체성을 발달시킵니다. 자, 부분적으로 뭐에 근거된? 바로 이렇게 정체성 밑에 들러붙는 거지. 방식, 어떤 방식? 그 전경이 그 공동체를 위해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방식에 근거하여 정체성을 발달시킨다는 거야. 어, 그게 바로 어떤 시장 잠재력에 근거해서 그 정체성을 발달시킨다는 거겠지. 자, 그런데 이러한 과정은 포함합니다. 어? 자, 이렇게 정체성을 발달시키는 과정이 포함한데 뭐를? 컨버전, 어떤 전환. 그러니까 자연적인 요소를 상품으로 전환하는 거 이상을 포함합니다. 그냥 단지 어떤 자연적인 요소를 이건, 이거는 무슨 상품이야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의 뭔가를 포함을 한대. 그 이상의 뭔가가 바로 뭐냐? 그 풍경 그 자체. 뭐를 포함하는? 거기 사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어떤 자아의식을 포함하는 그 풍경 그 자체가 상품의 형태를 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첨성대 같으면 첨성대가 상품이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바로 그 첨성대 주위에 살고 있는 사람들, 어? 그 사람들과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자아의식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그러한 풍경 그 자체가 상품화가 된다는 거지. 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래서 시간에 걸쳐서 그 풍경 정체성은, 전경 정체성이 어, 발달할 수 있습니다. 뭐로? 일종의 로고, 로고로 발달할 수가 있대. 그런데 그러한 로고는 어떻게 될 수 있지? Can be used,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바로 그 풍경의 이야기를 어, 만, 그 팔기 위해서 또 사용되어질 수 있다는 거야. 어. 자, 그러니까 아까 같이 뭐 어떤 로고, 뭐 첨성대다 그러면 첨성대를 가지고 그 어떤 상표와 같이 그게 이제 사용된다는 거지. 그것들을 이용해서 그냥 단지 모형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뭐 그거에 관련된 뭐 옷을 판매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어떤 문화상품을 판매한다든지 어쨌든 그 어떤 그 풍경의 이야기를 팔기 위해서 어떤 로고, 로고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어? 그 풍경의 정체성 그 자체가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따라서, 따라서 하면서 이제 구체적인 얘기 나오는 거지. 캘리포니아의 와인 컨트리, 플로리다의 선코스트 또는 사우스다코타의 Badlands 이런 것들은 형성합니다. 뭐를?
자, 어떻게 외부인들과 both A and B지 그 거주민들 둘 다가 한 장소를 인식하는지를, 그러니까 그 외부인과 거주민들이 한 장소를 인식하는 방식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떤 상표들이, 어, 이러한 이름표들이 build, 만들어냅니다. 어떤 일련의 기대감을 만들어냅니다. 뭐와 연관된? 그 문화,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문화와 연관된 어떤 일련의 기대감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러면 딱 보면 뒤에서 어떤 뒤집어지는 얘기가 없었어. 그러다 보니까 이 글의 주제는 뭐가 된다? 사실 얘가 되는 거지, 얘가. 뭐야? 사람들이 어떤 정경을 형성하는 그러한 방식이 바로 그 지배적인 문화, 문화를 반영하고 있다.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로서 나오는 게 바로 미국의 이야기가 되는 거지. 미국은 그 정경을 어떻게 구성했다? 바로 상업적인 그러한 환경으로서 이제 그 나타내고 있다. 그러한 정경을. 그게 바로 미국인들이 정경에 대해서 형성한 방식이지. 그치? 어. 그래서 답이 뭐가 되느냐? 답이 그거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어떤 풍경 정체성, 정경 정체성, 어떻게 인식되는? 바로 상품으로서 인식되는. 음. 그러니까 이 부분은 사실 주제로 만일 제목이나 이런 거로 한다고 하면 오히려 얘가 엄밀하게는 더 적합했지. 그러니까 크게 얘기한다면 사람들이 어떤 풍경을 형성하는 방식, 정경을 어, 형성하는 이런 방식이 그 문화를 반영한다. 이게 더 적합할 수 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바로 미국에서 그것들을 어떤 식으로 바라봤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제목으로 나왔다고 하겠다. 음? 그러니까 정경 정체성 상품으로서 인식되는, 이렇게 이 번이 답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다른 것들은 될 게 없어. 아예 될 게 없어. 혹시 이 제목 같은 경우는 주제보다는 조금 광범위하거든. 그래서 너희들이 이렇게 답을 찾을 때 어, 처음에 이게 안 보여. 안 보이는 것 같으면 아닌 거를 날리면 돼. 한번 해석을 해볼까? 이게 될 수가 없는 것들이야. 자, 뭐 일 번 보면 어떤 공동체의 어떤 기초와 개발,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그 다음에 공동체 개발자들의 목표, 귀중한 유대를 만들려는 이런 얘기 전혀 없잖아. 그 다음에 어떤 장소에 의미를 주는 것, 노력, 어떤 노력, 환경을 구하려는, 앞에만 보면 좀 그럴듯한데 환경 얘기 전혀 아니지. 그리고 어떤 지리적인 어떤 요소들, 성장과 개발의 한 국가에, 이것도 뭐 전혀 말이 안 되는 얘기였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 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